축구대회가 그림같이 토너먼트 방식으로 시합을 하며 A팀이 부전승으로 결정되었다. 웬, 웬 재수야? 아, 자, 그때 A와 B가 결승전에서 만날 수 있도록 대진표를 작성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그러면 A, B 두 팀을 포함하고 A팀, B팀, 나머지 팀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있는데 결승전에서 만날 수 있으려면 B가 여기나 여기는 올 수 있니? 못 오죠. 여기 오면 바로 만나니까 결승전에서 여기서 만나야 되니까 B는 반을 뚝 갈랐을 때 여기 어딘가가 B가 있어야만 하죠. 맞습니까? 그 말은 일단 이 왼쪽의 두 팀은 남은 다섯 팀 중에 두 팀 골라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지. 그게 오 씨 이. 오케이? 여기까지 되죠? 마, 맞아? 오 씨 뭐 문제 있어? 그 다음에는 그럼 여기 여기 어떤 두 팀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들어갔고 남은 팀이 세 개가 있을 거예요. 세 개가 있을 텐데 그럼 B랑 B가 여기 있다라고 하면 B랑 붙을 팀 하나 고르면 되죠. B랑 붙을 팀만 고르면 남은 두 팀은 자동으로 경기하면 되니까 B랑 싸울 팀을 세 팀 중에 하나 골라야겠지. 오 씨 이는 이 다섯 팀 중에 두 팀을 뽑아서 여기다 집어넣은 거고, 그럼 남은 팀이 세 팀이 있을 텐데 B랑 싸울 팀을 골라야 되니까 삼 씨 일. 그대로 삼십이 끝이겠지. 아, 삼십이 끝이네요.
B 자리나
B 자리는 상관이 없습니다. B가 여기 뜬, 여기 뜬, 여기 뜬, 여기 뜬 B는 누구랑 싸우느냐가 중요한 거지 어느 자리냐는 이건 상관이 없다라고 했지. 어, 토너먼트에서.